눈에 초점이 없어.
엄마.
자, 이제 즐겁고 재미있는 힐링 라이딩 다시 출발. 은행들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와, 은행 이거 엄청나게 밟고 집에 들어가면은 냄새 장난 아닌데.
어이, 무슨 소리야?
이거 은행.
은행 밟은 소리야?
예, 됐다. 여기 자전거 도로. 자, 여기에요, 여기. 와, 진짜 시골길이네. 왜 이렇게 한 번 탈 때 자전거를 타면서 장거리를 타냐면은, 평일에는 실제적으로 이렇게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지금 같은 이제 연휴 기간에는 어쨌든 하루는 쉬잖아요. 예, 쉴 시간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때 이제 자전거로 이제 못 해본 약간 여행한다라는 느낌으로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는 무리해서 타지는 않고 가다가 중간에 이제 너무 힘들거나 뭐 다치거나 무슨 이제 그런 일이 있으면은 기브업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도 있습니다. 와, 근데 여기는 지금 해가 좀 쨍쨍할 때 왔으면 이뻤겠네. 야, 밤 떨어져 있는 거 봐. <laughs> 길 이쁘지? 안 이뻐? 고양이 이쁘지? <laughs> 왜 모든 것이 다 안 이쁩니까?
마음이 삐뚤어져서 그래.
마음이 힘들다고?
마음이 삐뚤어졌다고.
삐뚤어졌다고? 다 모든 것은 자기 마음 안에 있기 나름이다. 이쁘다 생각하면 이쁘다. 안 그렇습니까, 개똥씨?
뭐 마음먹기 나름이라고요?
<laughs>
가죽 오락관 또 시작이야?
소연이가 안 이쁘대잖아. 마음이 삐뚤어져서 그렇게 보인다고. 고양이도 안 귀엽고. 다 모든 건 마음 먹기에 따라 달려있다고.
마음이 예뻐야 보는 것도 예쁘죠.
그렇죠. 풍경 되게 이쁘죠?
풍경이 예쁘냐고요?
예.
생태계 공원인데?
뭐, 생태계 공원이냐고?
<laughs> 자연이 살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 뭐 그린벨트 지역으로 묶인 데도 있고 막 그럴 거예요, 아마.
이 자연과 함께 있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좋죠?
좋냐고요?
<laughs> 왜 마음이 삐뚤어져 가고 그래요?
뭔가 이게 일단 공기는 좋네요.
공기 좋죠?
네.
그래도 이 정도 길이면은 그때 그 대명한 강화도 갔다 오는 길보다 양호하다.
거기보단 낫다. 거기는 너무 위험했어. 또 우리 강화도 갔을 때, 물회 먹으러 갔을 때, 거기보다는 길이 낫잖아.
야, 잘 간다. <laughs> 바퀴 안 터지고 가는 게 용한데? 얘들아, 희소식이야. 거리가 빠르게 줄어들고 있어. 역시 인도 있는 길로 가는 것보다 자전거 길이 더 빨리빨리 이렇게 쭉쭉 빠져들게 가네. 직진, 직진.
올라가는 거죠?
아니야, 아니야. 안 올라가요.
오케이. 왼쪽, 왼쪽.
우리 사전에 올라가는 길이란 없습니다. 이제 쭉 갑니다. 자전거 도로입니다. 자전거 도로.
이게 왼쪽? 이게 올라가는 건데?
올라가? 와, 왜 올라가지? <laughs> 말하자마자 바로 올라가네.
어! 차 온다, 차 온다. 왼쪽 길로 갈 거 아니에요?
예, 절로. 어쨌든 이 강길 따라서 쭉 가면 돼요. 자전거길.
아, 이제 강길 따라 쭉?
예. 그럼 내가 먼저 다시 앞장을 쓸게요. 물 버리지 말고 잘 따라오십시오. 갈게 이제. 됐지? 가면 되지?
출발.
응, 출발. 여기 자전거 길이야 이거. 자전거 길. 자전거 길이다. 할만합죠?
할만하긴 한데요.
네.
벌레들이 자꾸 콧구멍에 들어와요. 마스크 안 쓰려고 했는데 마스크를 써야겠어요.
단백질입니다.
아, 몸에 좋은 거예요?
그럼요. 가다 배고플까봐 알아서 들어와 주는 거예요.
입 벌리고 타야겠다.
거의 다 왔죠, 근데?
<laughs> 지도상으로는 뭐 다 거진 다 왔네요.
아까 전에 보니까 거의 다 왔던데? 거기서 더 들어가야 돼요, 근데?
아니요, 거기에 딱 목적지.
그 부분에서 이제 뭐 이제 사진을 찍고 뭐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예, 그 옆에 짜장면집도 있고 뭐 그런 거죠.
근데 우리 토스트 먹어가지고 지금 배 안 고프잖아요.
다 둘러보다 보면은 배가 고프게 돼 있어요.
형은 딱 계획적이네요.
뭔 계획적이에요. <laughs> 뭘.
아까 전에 야경을 딱 보여주고 딱 도착하면은 야경 볼 수 있게끔.
예. 그렇죠. 제일 이쁜 풍경을 목적지에 도착해서 볼 수 있게끔.
그렇지. 도착해서 힐링하게끔.
그렇죠.
긍정적으로 생각하기 좋네.
그래서 힐링 라이딩. 서인이가 버려두고 갈까봐 페달을 겁나 밟으면서 잘 오더라고. 가면. 야, 개똥이는 잘 가는구나, 진짜. 우와. 개똥군이 보이지 않아? 어디 갔니? 자, 잘 간다, 저 앞에. 맹대장님, 힘이 남아도십니까? <laughs> 맹대장님 힘이 남아도십니까? 으짜, 여기는 쉬는 게 참 잘 돼 있구나, 이렇게.
눈에 초점이 없어.
내가 왜 <laughs> 라이딩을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 서연아. <laughs> 지금 오빠가 나중에 태국 가면은 맛있는 거 많이 사줄게. 왜 한숨 못 쉬어? 엄마가 통화 욕망이라는데? 잠깐만.
여보세요? 엄마? <laughs> 아, 여기가 파주야?
미련하다고?
여기가 어딘지도 몰랐네.
<laughs> 여기 어디, 저기 평화수도 파주라고 적혀 있잖아, 건물에. 다음엔 강촌 라이딩 한번 가야지.
뭐야? 이미 힘들 만큼 힘들었으니까 하품이라는 거지. 빵 먹었어. 근데 빵 먹으러 가. 빵 먹었는데 빵 먹으러 가. 어. 나 내일 일찍 나가야 되니까 그만하고 빨리 들어가.
그만하고 들어가야 돼?
그리고 개똥 일찍 오면은 저녁밥 먹고 가자.
안타깝구만.
일찍 못 갈걸?
그래서 엄청 못 간다고 했어.
<laughs>
아직 도착도 못했다고.
그러면 저녁밥 먹으러 갈까? 이제 거의 다 왔는데 진짜. 지도에서 보면 요만큼밖에 안 남았는데. 손가락 한 마디 남았는데 딱 요 한 마디.
야, 세계 지도도 작게 보면 요만해. <laughs> 서울이랑 부산도 요만한 거리야.
우리 얼마 안 남았어.
<laughs> 재민아, 왜 이렇게 말이 없니? 가자.
지금 빠꾸 하면 아깝잖아.
지금 빠꾸 하면 나중에 다시 파주 <laughs> 헤이리 가기 계획할지도 몰라. <laughs> 지금.
헤이리가 여기였어?
<clears throat> 지금 헤이리.
여기가 헤일이에요?
이제 헤이리 가는 거지 지금 우리가. 파주.
내가 오빠 옷 사준 게 그 파주 아울렛에서 산 거란 말이야. 나 바닷가지랑
아, 그래? 여기 조금 더 가면 이제 파주 아울렛이야.
아, 그래?
그래서 내가 그때 차 안에서 그 얘기를 했어. 아, 여기 헤이리 어쩌고저쩌고 하길래 헤이리 오빠가 자전거 타고 가자 했는데 그랬더니 여기 자전거 타고 오기 힘든데? <laughs>
<laugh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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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데비가?
<laughs> 가자 재민아. 세상 다 산 노인처럼 그러고 있지 말고.
다리가 안 올라가.
이 문제는 8시쯤 되면 거기 가게들 다 닫을 텐데. 그러니까 빨리 가서 먹고 오던가. 와, 오는 길도 장난 아닐 텐데. 오는 길에 내가 왜 이렇게 무식한 계획을 세웠을까? 늘 뭐 새삼스럽진 않지만 아무튼 이번 거는 더더욱 무식한 계획이었구만. 굳이 빠른 길이 있는데도. 개똥이는 먼저 간 거야?
쫓아가려고 했는데 쫓아갈 수가 없다.
그래? 쟤는 힘이 남아 도나 봐. 쟤는 국토대장정 해야 될 것 같아. 나랑 같이.
그래, 오빠랑 같이.
나랑 같이 하자. 그래, 소연아.
아니, 개똥.
<laughs> 왜? 잘 타네. 소연이도 국토대장정 가능하겠다. 야, 안 보여, 개똥이.
와, 뭐야, 사라졌어.
이야. 에이, 지금까지 35km밖에 안 탔네, 소연아.
시끄러!
<laughs>
6시 26분이래.
오호. 그래도 우리가 한 8시쯤에 출발해서 다시 돌아오면은 한 11시에는 도착하지 않을까? 12시나?
아닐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서연이가 좋아하는 힐링 라이딩.
아니야? 야, 나도 타보자.
야, 이거 뭐니? <laughs> 핸들이 안 돌아간다고?
그러니까 버렸겠지.
이거 되게 화려하다. 파주에 오니까 이런 게 있네. 무료 킥보드 시설.
아, 앞에가 바퀴가 두 개라 가지고.
아직 쌩쌩하네. 더 타도 되겠네, 자전거.
그러니까요.
저기 킥보드를 저렇게 열심히 타는데 자전거를 왜 못 타? 아직 쌩쌩하구만. 오, 촐랑거릴 힘도 남아있어. <laughs> 쌩쌩하네. 아, 그냥 자전거 타고 그냥 계속 장면만 보고 오니까 심심했던 거네.
아직 체력이 남아있는 걸로.
잼, 잼, 잼.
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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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
미쳐가는 모습을 표현하는 거죠, 지금. 지금
눈 감고 잼잼했어? 뜨고 잼잼했어?
뜨고 잼잼했는데?
그래? 미쳤네.
이성을 상실해가는 모습을, 사람의 인지를 <laughs> 상실해가는 모습을 지금.
아우.
미치지 않고서야 이 라이딩을 할 수 없습니다.
<laughs>
팔목이 아프긴다. <laughs>
자전거 도로에 안 다녀 이제 차들이. <laughs> 안녕.
어디 있어?
저기 후레쉬 한번 비춰봐. 우와, 저기 있잖아, 저기.
저 너구리?
응.
너구리다.
안녕.
안녕? 먹을 게 없어서 줄 수 있는 게 없다.
응.
안녕, 난 너굴맨이라고 해.
공격하는 건 아니겠지 막 갑자기 캬 하더니 막.
갑자기 다가가면 그럴 수 있지.
응. 생태공원은 생태공원인가 보다.
나 처음 봤어.
왜 자전거도 잘 안 다니고.
귀엽다?
되게 좋지 않아요? 너구리도 실제로 볼 수 있고 이렇게 라이딩하고 나면.
나 이런 거 처음 봤어요.
그쵸?
<laughs>
되게 되게 좋잖아. 이런 거, 야, 동물원 가서 막 갇혀 있는 거 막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딱 가다가 너구리야. 저기 너구리가 지나다니네. 어? 호주에 온 거 같지 않니? 막 외국 막 이런데. 아, 좋잖아.
호주에 캥거루가 있다면 대한민국에는 너구리가 있다고.
파주에는 너구리가 지금 이 공원에 지나다녀. 오.
대한민국은 너굴맨이 지키고 있다고.
<laughs> 좋죠?
좋네.
<laughs> 요걸 켜고 이제 진짜 얼마 남지 않은 거리. 파이팅! 자, 금방, 금방, 금방 다 왔어, 금방.
야, 근데 얼마 안 춥다 오늘.
아.
나 밤 되면 추울 줄 알았는데.
많이 춥진 않죠?
네.
네.
더워요.
네. 아, 네. 좋은 자세들이야.
달리는데 덥더라고.
자, 여기서 우린 이쪽 길로 갑니다.
왼쪽이요?
오른쪽. 그 길 있죠? 자, 여기는 길이 있는 거야, 이거? 이거, 잠깐만. 이게 거의 MTB 길인데? 재민이 갈 수 있나, 이 길로? <clears throat> 재민아, 너 이 길 갈 수 있냐? 갈 수 있겠냐, 이거?